이번에 같이 볼 내용은요, 지수함수 그래프의 평행 이동입니다. 지수함수 y는 a의 x제곱 그래프를요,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y축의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의 식은 어떻게 바뀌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오른쪽에 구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x축의 방향으로 알파만큼 이동했다. 우리는 x 대신에 x 마이너스 알파를 써주는 거였고, y축의 방향으로 베타만큼 이동했다. Y 대신에 y 마이너스 베타를 써주는 게 평행이동의 공식이었죠. 그러면 보시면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이동했다는 것은 x자리에 x 대신에 x 마이너스 m 써주셔야 되고, y축의 방향으로 m만큼 이동했으면 y자리에 y 대신에 y 마이너스 n을 써주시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지금 y 대신에 y자리에 y 마이너스 n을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a는 그대로 써주는데 여기 있는 이 x 대신에 x 마이너스 m을 쓰면 요렇게 되겠네요, 식이. 그런데 여기 있는 지금 마이너스 n은요, 오른쪽으로 넘겨서 y는 꼴로 함수는 정리를 해야 하니까요. 따라서 y는 이렇게 되고 a의 x 마이너스 m제곱, 그 다음에 이항돼서 넘어온 플러스 n이 붙어서 y는 a의 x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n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평행이동한 그래프의 식은 외우는 게 아니고 이 오른쪽 구름에서 보이는 이 원리를 가지고 풀어주시면 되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때 정의역과 치역은 어떻게 바뀔까요? 다 같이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y축의 방향으로 n만큼 이동을 시켜줘야 되겠죠. 그런데 정의역 같은 경우에는요, 실수 전체 집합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이동한다고 해도 특별히 변하는 건 없습니다. 따라서 정의역은요, 그냥 x bar x는 실수가 되겠고요. 치역 같은 경우는요, 원래는 양수인 부분이었죠. 본래 그래프에서 y는 a의 x제곱에서 치역은 y bar y는 영보다 크다였는데 이 y축의 방향으로 현재 n만큼 이동했기 때문에 치역도 y축의 방향으로 n만큼 다 같이 이동이 될 테니까요. 얘는 어떻게 바뀌는 거냐면 y bar y는 n보다 크다. 요렇게 바뀌겠죠. 따라서 치역이요, y bar y는 n보다 큰 실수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기존 그래프는요, 영 콤마 일이라는 점을 항상 지나갔었는데 이 친구들도요, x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m만큼, y축의 방향으로는 플러스 n만큼 이동을 했으니까 점의 좌표도 m, 일 플러스 n 요렇게 바뀌는 거겠죠. 따라서 지나가는 점의 정의도 m, m 플러스 일을 지난다로 바뀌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기존 지수함수의 점근선은요, x축이었죠. 점근선이 x축이었는데 x축이라 하면 결국 y는 영이었던 건데 이 친구도요, y값이니까요, y값의 변화에만 영향을 받아서 플러스 n만큼 증가해서 점근선이 y는 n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점근선은요, y는 n이 된다 라고 바뀌는 게 바로 평행이동한 그래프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지금 변화된 대로 m, m 플러스 일을 지나가게끔 움직여졌고, 그 다음에 점근선도요, 지금 y는 n으로 이렇게 바뀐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실제적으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요? y는 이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삼 제곱 플러스 이의 그래프는요, y는 이분의 일의 x제곱의 그래프를 어떻게 움직인 거죠? 지금 x자리에 x 대신에 x 빼기 삼이 들어간 걸 보니까 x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이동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 플러스 이는요, 원래 이쪽에 있던 거였죠. y 빼기 이가 된 걸 보니까요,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한 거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기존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y는 이분의 일의 x제곱 그래프가 지금 회색과 같이 그려지겠죠. 영 콤마 일을 지나갈 텐데 이 친구를 전체적으로 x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점도요, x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이동하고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시켜서 지금 삼 콤마 삼을 지나가게 그려주시고, 이 점근선도요, 기존에는 이렇게 x축 y는 영이었다면 이 점근선이 바뀌어서 y는 이라는 이렇게 높아진 점근선을 갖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게끔 감소함수 그래프를 그리되 점근선과 만나지 않게 해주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기존 함수 그래프 y는 이분의 일의 x제곱을 그린 다음에 옮겨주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요, 내가 그냥 그래프를 바로 그리는 거예요. 이게 지금 y는 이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인 거죠. 그럼 여기서 보시면 뒤에 붙어있는 이 친구가 바로 점근선의 위치입니다. 그래서 y는 이라는 점근선을 갖고 있다는 것을 저 뒤에 붙어있는 숫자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그럼 점근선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 함수는요, 지금 밑이 영과 일 사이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렇게 감소하는 그래프 형태를 나타낼 거예요. 그럼 y절편이 무엇인지를 알려면 x값에 영을 넣어주면 됩니다. x값에 영을 넣어주시면 지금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세제곱 플러스 이가 되는 거죠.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세제곱이면 결국 팔이 될 텐데, 그럼 영 콤마 십을 지나가겠네요. 그럼 영 콤마 십이요, 엄청 위쪽에 어딘가에 있을 텐데 그 영 콤마 십을 지나가면서 아래로 떨어지게끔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쪽에서부터 내려온다 치시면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점근선의 좌표를요, 이 뒤에 있는 상수값으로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y절편값 구한 다음에 그 점 찍어주신 다음에 그 좌표 지나가게끔 감소함수면 감소함수 형태로, 증가함수면 증가함수 형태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배운 개념을 토대로 개념 확인 문제 일 번을 한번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방금 전에 배웠던 내용 가지고 우리가 지수함수 그래프를 그려보면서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수예제 이 번인데요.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치역과 점근선의 방정식을 구하래요. 여러분, 여기서 지금 정의역은 왜 안 물어봤을까요? 지수함수 그래프에서 정의역은 x bar x는 실수이기 때문에 물어볼 필요가 없었겠죠. 그래서 정의역은 요렇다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우리는 치역과 점근선의 방정식을 알아보고 그래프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렸던 특징은 뒤쪽에 붙어있는 요 숫자가 바로 점근선의 방정식이 된다고 했죠. 그래서 y는 삼, 요 부분에다가 우리 점선으로 점근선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해주실 부분은요. x값이 영일 때, 즉 y절편 구하는 거죠. x에 영을 넣어주시면 y좌표가 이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이에요. 이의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은 결국 영, 이분의 일 플러스 삼이니까요. 이분의 칠이 되겠죠. 그러면 삼보다 조금 더 큰 거니까 영, 이분의 칠, 뭐 여기쯤이라고 할까요? 이분의 칠, 여기를 지금 지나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를 지나가면서 지금 밑이 이니까요. 증가함수 그래프겠죠. 그럼 증가함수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점근선에 닿지 않게 요렇게 해서 증가하게끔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바로 이게 지수함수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마저 치역과 점근선의 방정식을 답에다가 써주셔야 되겠죠. 따라서 답은 치역은요. y bar y는 점근선보다 커야 되니까 삼보다 크다. 그 다음에 점근선의 방정식은요. y는 삼 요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그래프식 옆에다가 실제로 이 그래프의 함수식을 써주면 더 아름다운 정답이 되겠죠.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려운 거 없었죠? 자, 다시 한번 옆에 있는 그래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옆에 붙어있는 숫자가 바로 점근선의 방정식의 힌트입니다. y는 마이너스 이네요. 그럼 마이너스 이 부분을 잡아주시고 그쪽에 점선으로 점근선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 친구는요. 감소함수 형태니까 요런 식으로 그려질 텐데 지금 y축과 언제 만나는지 알기 위해서 우리 x자리에 영 한번 넣어볼게요. 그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 그럼 얘는 영, 이분의 마이너스 삼이라는 좌표를 지나가게 되겠죠. 그럼 영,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뭐 여기쯤 있다고 할까요? 이렇게 점을 잡아주시고요. 감소함수니까요. 지금 감소함수로 저 점을 지나가게끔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되겠죠. 이 점근선에 닿지 않게 그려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저 y절편 영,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지나가게끔 그려주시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함수식을 요 그래프에다가 옆에다 이렇게 써주시고 답은요.
치역은 지금 점근선보다는 높은 쪽에 그려지고 있으니까요. y bar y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점근선의 방정식은요, y는 마이너스 이 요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평행이동한 지수함수 그래프 그리는 방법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뒤쪽에 붙어있는 이 상수가 점근선의 힌트가 된다고 했죠. 이 친구들을 가지고 점근선의 위치를 잡아주세요. 쟤는 y는 삼이었죠. 점선으로 그려주시고, 이 이 번 친구는 y는 마이너스 이였죠. 점선으로 점근선을 잡아주시고, 그 다음은 개형만 맞춰주시면 돼요. 얘는 밑이 일보다 컸으니까요. 증가함수로 이렇게 그리되, 증가함수로 그리는데 점근선에 닿지 않게끔 이렇게 아름답게 그려주셔야 하고, 그때 지나가는 좌표 y축 언제 지나가지? x자리에 영 넣어서 y값 구하신 다음에 그 좌표만 지나가게끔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분의 일이라는 밑을 갖고 있으면요, 감소함수 형태로 이렇게 떨어지는 거였죠. 그래서 떨어지게 그려주되 y축을 언제 지나갈지가 중요하니까 x좌표에 영을 넣어서 y좌표를 구해주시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라는 좌표 지나가네요. 여기다 찍어주시고 조 점을 지나가게끔 감소함수 형태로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그래프를 그렸으면 점근선의 방정식과 치역은 어렵지가 않죠. 우리가 이미 구해놨던 점근선의 방정식 y는 삼, 그리고 치역은 그 점근선보다 높은 쪽으로 그려지고 있으니까 y bar y는 삼보다 크다고요. 마찬가지로 이 번도요. 점근선의 방정식 y는 마이너스 이였고 치역도 점근선보다 위쪽으로 지금 그래프 그려지고 있으니까 y bar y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이렇게 정리해주는 거였습니다. 어떻게 그리는지 정리 잘 해보시고요. 지금 유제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많은 문제들이 나와 있으니까요. 실제로 연습해 보시면서 그래프 그리는 감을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유제 사 다시 사 번 그래프 그리는 거 어려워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가지고 왔는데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 번 같은 경우는 그래도 여러분들이 혼자 해결한 친구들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절대값이 나왔을 때는요, 두려워할 필요 없이 절대값이 양수로 풀릴 때와 음수로 풀릴 때로 나눠주시면 되죠. 그럼 이 절대값 안에 있는 요 x라는 문자 자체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리고 영보다 작을 때 요렇게 나눠주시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요, 양수로 풀리니까 y는 이의 x제곱 그래프, 음수로 풀릴 때는요, x가 음수로 풀리니까 이의 마이너스 x제곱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는 거예요. 이의 마이너스 x라는 건 결국 이분의 일의 x제곱과도 같은 거겠죠? 왜 그러냐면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이분의 일이니까요. 그럼요, 이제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겠죠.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쪽, 즉 양수 쪽에는요, y는 이의 x제곱 그래프를 그려주세요. 그래서 영을 기준으로 해서 이 오른쪽에다가는요, y는 이의 x제곱 그래프를 그려주시고 이 왼쪽 있죠? x가 영보다 작은 쪽, 이쪽 좌표 평면 왼쪽에다가는요, 누구를 그려주는 거예요? y는 이분의 일의 x제곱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문제는 요 정도 힌트 드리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할 것 같아서 제가 여기까지만 힌트를 드리고요.
이 번 문제 어려우셨을 거예요. 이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요, 그리는 방법은 특별히 없습니다. 이 그래프 y는 이의 x제곱과요, y는 이의 마이너스 x제곱 그래프를 각각 그리신 다음에 두 개를 더해서 더한 그래프의 모양을 봐주셔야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번 문제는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럼 일단 우리가 y는 이의 x제곱 그래프를 그릴 거고요. 그 다음에 y는 이의 마이너스 x제곱 그래프, 즉 얘는 결국 이분의 일의 x제곱 그래프인 거죠. 그래서 이 두 개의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두 개의 그래프의 함수값들을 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요, y는 이의 x제곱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영 콤마 일을 지나가면서 증가함수일 테니까요. 어떻게 그려지는 거예요? 점근선이 여기 있고 지금 요렇게 그려지게 되겠죠. 얘가 y는 이의 x제곱 그래프입니다. 그럼 y는 이분의 일 x제곱 그래프는요, 감소함수 그래프니까요. 똑같이 영 콤마 일을 지나가면서 게다가 y축 대칭이니까요. 똑같은 모양으로 그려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빨간 색깔 그래프가 y는 이의 마이너스 x제곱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녹색깔로요, 제가 두 개의 함수값들을 더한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일단 x값이 영일 때를 보시면 파란색 그래프도 영 콤마 일을 지나갔고요. 빨간색 그래프도요, 영 콤마 일을 지나갔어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x값이 영일 때 y값이요, 서로 더해져야 되는 거겠죠. 지금 이 y값이요, x값이 동일하게 영, 영이 들어갔을 때 그때 각각의 함수값을 더해주는 거니까 이의 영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영제곱이라 결국은 일 플러스 일이라 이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 y값인 일과 일을 더해주는 개념인 영 콤마 이를 지나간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더해진 그래프는 일단 영 콤마 이를 지나가겠고요. 그 다음부터 보시면 x값이 일일 때 한번 같이 예를 들어 보도록 할까요? x에다가 일을 넣어주시면 이의 일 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겠죠. 그럼 이 플러스 이분의 일이니까요. 이분의 오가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가 이니까요. 이분의 오라는 좌편 이쯤 있겠죠. 그래서 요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실제적으로 이 그래프의 y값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잘 보세요, 여러분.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요 파란 색깔 길이, 이 파란 색깔의 y값을 와이 원이라면 와이 원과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와이 투라고 한다면 와이 원은 지금 이렇게 넓은 폭이 되는 거죠. 이 와이 투만큼, 요만큼의 폭을요, 지금 이 위쪽에 가져와서 와이 투만큼을 붙여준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y값은, 초록 색깔의 y값은요, 와이 원 전체 플러스 그다음에 와이 투 요만큼이 돼서 이 초록 색깔 그래프의 값인 y값이 여기가 나온 거죠. 같은 원리로 한 번 더 볼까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x가 이일 때를 보도록 하죠. x가 이일 때를 보시면 x가 이일 때 y값을요, 와이 원이라고 하면 이만큼이 되겠죠. 그리고 와이 투는 지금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요만큼 와이 투, 요만큼. 요만큼을 다시 이 위쪽으로 붙여주셔야 되는 거예요. 와이 투. 그래야 이 더해진 함수값이요, 이 와이 원 플러스 와이 투가 되는 거니까 여기에 위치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그래프의 폭을 보시면요, 이 파란 색깔 그래프가 보여지는 y값들은 점점 점점 높아지는데요. 이렇게 빨간 색깔 그래프가 보여지는 y값들은 점점점 사이즈가 줄어들고 있는 게 보이죠? 왜냐하면 감소함수이기 때문에요. 그럼 이 올라가는 폭들이야 점점점 줄어들 거예요. 뒤로 가면 갈수록. 그러면 이 초록 색깔 그래프, 더해진 그래프는요, 처음에는 이렇게 많이 증가하면서 가다가 점점 점점 파란색과 비슷해지지만 아주 조금씩은 더해지니까 이런 형태가 될 겁니다. 좀 꾸불꾸불하게 그려줬는데 두꺼운 펜으로 그려본다면 전반적으로 뭐 요런 느낌으로 갈 수 있겠죠. 파란색 그래프보다 살짝 위쪽에 있으면서 뭔가 빨간 색깔 그래프가 더해져서 그려지는 형태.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요, x값이 음수일 때도 보시면 같은 원리로 가는데 대신에 차이가 있다면 이때는요, 이 와이 투가 길어지는 거고요. 이 와이 원은요, 상대적으로 폭이 좀 짧겠죠. 그래서 여기 더해지는 폭이 좀 짧고 그 다음에 더 짧고 더 짧고 뭐 이런 식으로 더해지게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초록 색깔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얘도 전반적으로는 빨간 색깔보단 조금 더 높되 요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두꺼운 펜으로 마무리를 지어본다면 요런 식으로 약간 이차함수 모양과 비슷하게 요렇게 y축 대칭으로 그려지는 모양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요, y는 이의 x제곱 플러스 y는 이의 마이너스 x제곱 그래프예요. 그래서요, 각각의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함수값들을 더해서 그래프를 그려주는 게 이번 문제 유형이 되겠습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었겠네요.